조승리 사회자님, 부산 사상구에 사는 조수익입니다. 일전에 제가 치질이 생겨서 전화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 정말로 치질이 사라졌습니다. 신인님의 권능으로 정말로 감사드리고 형언할 수가 없을 정도로 고맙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이게 그 신인님의 권능을 위임받아서 저희 세 분의 사회자분들이 이 에너지 레벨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정말 신비롭습니다. 신인님의 그 통일장이. 이 통일장은 전 세계로 정말 빨리 알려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분의 사회자님은 체험 사례가 있으면 빨리빨리 이렇게 <laughs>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치질이 사라졌다니까 우리 그 내과 원장님이 놀라시는 거예요. <laughs> 지니님이 그럴 리가 없다고. <laughs> 네. 네, 근데 치질이 정말로 사라졌으니까 이렇게 사례가 온 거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은 이지혜 전사님.